방금 무언가가 보이더군.
달 사냥꾼이 왜 갑자기 콜롬비나를? 어떻게 된 거지?
페보니우스 기사로서 두고 볼 수만은 없어. 노드크라이의 온 세력이 힘을 합쳐야만 해.
침묵의 신전 사람들이 사막에서 정신이 혼미해진 레일라를 구출했어.
하늘의 달은 몇 개일까? 덤벼봐, 달사냥꾼. 싸움을 계속하자.
자유의 대가는 무거운 법이지. 안 그래?
그는 나를 배신했지. 이런 우리를 친구라고 할 수 있을까?
그리웠어요.
그때의 왕은 고고한 왕이었다.
피안의 영원.
나약한 왕관은 결국 거짓에 의해 부서졌다.
영웅놀이는 여기까지다.
이 세계가 그녀의 존재를 받아들이지 않으니 영원히 완벽해질 수 없어.
카테르님을 모시고 가세요.
도망치자. 내가 달사냥꾼을 유인할게. 그동안 너희는 떠나.